교량을 짓는 게 뭐 그렇게 쉽냐고요? 예전에는 절대 아니었죠. 무거운 거더를 이동시키기 위해 대형 장비가 동원되고 협소한 현장에서는 작업 자체가 어려웠어요. 시간도 오래 걸리고 비용도 만만치 않았죠. 그런데 이제 게임 체인저 등장했습니다. 바로 DR거더 런칭 가설 공법이 말이죠. 들어보셨나요? 이거 진짜 혁신적이에요. 먼저 DR 거더부터 얘기해볼게요. 기존 강합성 거더보다 훨씬 가볍고 기동성이 뛰어나서 이동이 정말 쉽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가볍다는 게 곧 작업 속도가 짧아지고 비용도 크게 절감된다는 의미거든요. 이 정도면 시공 현장에서 다들 환호를 보낼 만하죠. 그리고 이 공법의 하이라이트 바로 런칭 장치입니다. 드럼, 체인, 유압 장치가 다 함께 거더를 서서히 그리고 정밀하게 이동시켜줘요. 그래서 안정적이고 정확한 설치가 가능하죠. 무거운 장비 없이도 말이에요. 특히 협소한 현장이나 고가 교량 같은 어려운 환경에서도 이 공법이 빛을 발합니다. 거더를 점진적으로 이동시키면서 교량을 하나씩 완성해 나가니까요. 진짜 스마트하지 않습니까? 또 하나, DR 거더 설치가 끝난 후에는 상부 구조물을 마무리하고 최종 안정성을 점검함으로써 안전에 있어서도 절대 타협하지 않는다는 점. 여기서 딱 감이 오시죠? 이 공법은 진짜 믿고 사용하는 기술이에요. 무엇보다 고가 교량, 도로 교량, 철도 교량 등 다양한 유형의 교량 시공에 활용될 수 있다는 점에서 그 가능성이 무궁무진합니다. 다양한 프로젝트에 맞춤형으로 대응할 수 있다니 이보다 더 실용적일 수 있을까요? 솔직히 이렇게 빠르고 안전하고 비용도 절약되는 공법이 흔하다고요? 절대 아닙니다. 이 DR거더 런칭 가설 공법은 말 그대로 미래 교량 시공을 이끌어갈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어요. 벌써 많은 프로젝트에서 도입되고 있다는 사실이 그걸 증명하죠. 그런데 중요한 건 초기 기술을 누가 먼저 활용하느냐 하는 거 아닙니까? 지금이 바로 이 기술을 눈여겨볼 때입니다. 그러니 망설이지 말고 이 혁신적인 기술 DR거더 런칭 공법을 통해 새로운 시공의 길을 열어보세요. 빠르게 움직이는 이 변화의 흐름에서 뒤처지지 마시라고요. 그리고 더 많은 흥미롭고 놀라운 기술들을 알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필수입니다.